네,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오늘 정말 진짜 너무 오랜만에 리뷰하는 것 같아, 진짜로. 와, 저 뭐 어떻게 내가 리뷰를 했었는지도 까먹었어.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거는 게이밍 마우스인데요. 굉장히 저가입니다. 굉장히 저가인데 브랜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를 가지고 와봤어요. 마침 또 예전에 제가 쓰던 액토 하데스 개가 요즘 잘 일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그립감도 개쓰레기 같고 2년을 썼으니까. 그래서 여튼 그래서 좀 오늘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바로 로지텍의 G102입니다. 뭐 이게 최대 8000 DPI까지 지원을 하고요. 뭐 2년 제한 하드웨어 보증 뭐 쭉 있어요. 200에서 8000 DPI까지 1천만 번의 좌우 마우스 클릭 테스트를 통과했대요. 그러니까 내가 1천만 번을 누르는 데까지는 이 마우스가 버틸 수 있다는 거죠. 일단은 여기 이제 봉인 라벨 실이 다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 잡아서 뜯어주면 됩니다. 유선 마우스예요. 예. 이게 전부야. 안에 설명서 있긴 한데 이거 필요 있을라나? 일단 본체부터 보도록 하죠. 오! 한번, 와, 이 여러분들 선도 보들보들해. 뒤에 What the fuck? 이거 산지 몇 분 만에 이게 다 박살낼 뻔했어 지금. 유선입니다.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이 액토 하데스 과감하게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우스는 저와의 안녕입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마이크래. 이 마우스가 미쳤어. 이 그립감도 너무 좋아. 물론 약간 작은 감이 있긴 한데 너무 좋아요. 그래도 뭐 버튼이 막 많진 않아요. 뭐 많아봤자 뭐 좋은 것도 없고. 지금 DPI를 좀 올려볼게요. 바로 올리니까 요 가운데 버튼 요거 누르면은 여기 있는 버튼 누르면은 DPI가 올라가요. 개빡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러면 됐어. <laughs> 어떻게 하다 됐어. 이게 최대 8000 DPI까지니까 여기서 최하 DPI를 또 설정할 수도 있네. 근데 우리가 8000 DPI까지 쓸 일이 있을까? 이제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속도? 속도 최대로 하면, 오! 막 빨라져. 오! 이걸 내리면 서서히 바뀌네요. 서서히 생겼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로 또 설정을 또 할 수 있는 게 되게 장점이네요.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 배틀그라운드를 잠깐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본섭이 너무 안 좋아서 테스트로 왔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훈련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 뭐가 문제야? 권총 쏘는 데서 테스트를, 권총을 누가 다 쳐먹었네? 자. 야, 뭔가 달라. 오, 야, 뭔가 달라. 이거 딱 끼면은?
어허! 어우! 야, 반동제어 봐봐, 반동제어. 와우! 아, 이거 막 주고 안 내려도 되겠구나. 아, 아니 진짜 느낌이 달라 여러분들. 진짜 리얼 달라. 이걸 써보자. M24 반동의 끝판왕. 야야야야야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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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와, 야 진짜 달라. 막 14도 한번 써볼게요. 막 14가 이게 7탄인가? 막 14 15배율입니다. 어우, 야 근데 반동이 워낙 심한 총이라서. 막 14 연발해볼게요. 어우, 야야야, 너무 올라간다, 너무 올라간다. 야, 막 14 이거네. 막 14 무리다 이거. 야, 마우스 이거 진짜 대박이다. 마우스의 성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게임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되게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개고생했던 게임이죠. 네. 자, 어우, 너무 스무스해, 너무 스무스해. 나 이거 되게 예전에 잘했었는데. 첫, 첫, 첫.
Then what you're about to go through might be too much. Feel free
아우, 잘해, 잘해. 으차. 쳐. 아, 아니. 개빡치네.
And it's one of the most unusual and unfriendly games of its time.
아니, 안 돼! 또 리뷰를 좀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확실히 로지텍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로지텍은 확실히 그냥 로지텍이야. 그냥 얘는 그냥 얘야. 여러분들 중에서 난 막 비싼 마우스가 필요 없다 하시면은 아주 추천드리는 마우스예요. 이거 29,000원이면 살 수 있기 때문에 현금 3만원만 있으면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뭐 전체적으로 그립감 이런 거 약간 작아서 아쉽긴 한데 저같이 손 큰 사람한테는 뭐 그런 거 빼고는 너무 만족스럽네요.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로지텍 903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죠. Let's get it!